가자 가자. 재현아 그런 거 빡세게 가.
형철아, 형철아, 이런 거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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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니, 아니, 가, 그냥 오른. 어, 그 사람 붙어있어, 그냥. 어.
들어간다.
가, 가, 가. 형철아, 따라가. 어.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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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반대 반대 반대. 어, 뭐, 말해.
아니야, 말해줬어.
어 윤지야 뒤에 봐. 윤지야 앞에 봐야지. 어 거기 봐야지. 뒤에 주고 해. 뒤에 주고 해.
형철아, 봐. 어, 봐. 형철아, 봐. 됐다.
간다. 가, 가자 가자 가자.
마무리해.
Nice.
Nice nice nice.
다이빙은 한 템포 빨리 뛰는데.
형수야 계속 거기 있어. 계속 거기 있어.
나이스! 형철아, 가, 형철아, 가, 형철아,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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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골.
형철아, 너, 어, 저거. 어, 수비할 때.
Nice nice.
우리 우리 우리. Nice nice. 재현아 뒤로 가줘야 돼. 상훈이 갔잖아.
Good.
재현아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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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그렇지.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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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재현아, 어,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오케이, nice.
너가 해도 돼. 너가 해도 돼. 주고 가 주고 가.
<laughs> 상훈이.
어디 걸려? 아이고. 들어오자 들어오자 들어오자.
가야 돼.
Nice nice nice.
벌려, 형철아, 벌려.
벌려 벌려 벌려.
천천히, 더 와, 더 와, 너가 더 와.
상훈이 해봐 해봐 해도 돼 해도 돼. 그렇지.
나이스, 마무리. 어, 나이스 키.
Nice nice.
윤재 good.
상훈 나이스. 됐어. 현정이 형 맡겨. 어 그렇지.
Nice.
형 해도 될 것 같아.
왼발, 왼발이다.
아이고.
때리지, 때리지, 영동.
음.
Nice nice.
지키고 지키고 다시. 그렇지.
저 말에 살짝 긁히실 것 같은데.
어 나이스 긁혔어.
그러니까 <laughs> 나도 나도 살짝 긁힐 것 같아.
일단 nice. Nice 패스. 아 잡자 잡자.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아니 아니 상대 거 맞아. 상대 거야.
상대 상대 상대야.
여기 여기 현동 여기 현동 여기.
여기 여기.
사이드.
아니 현동 받아. 윤재 재현 받아. 왼발 때려, 왼발 때려. <laughs> 까비 까비.
늦었어 늦었어.
현동 괜찮아? 슛 안 되면은 하지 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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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그럼 어제도 해서 그러면. 잠깐만, 가자, 가자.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따라가, 따라가.
아, 이거 수비.
어, nice 비, nice 비.
헤이, 재야.
야, 돌아.
반대, 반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지켜, 지켜, 지켜. 그렇지.
뒤 딱.
돌아.
어.
그렇지.
상훈이는 왜 항상 장갑을 들고 뛰는 거야?
쟤 살짝 그 쪽쪽이 같은 느낌.
반대 nice.
이제 뒤로 빠, 빼야 돼. 우리 지켜도 돼, 지켜도 돼.
보이는데 줘, 보이는데. 오케이, 다시.
Good, good, 좋아, 좋아.
반대 걸려주고 nice. 가운데 채워주자.
아예 뒤로 빼야 돼. 아예 뒤로 빼야 돼. 그렇지, 윤재, 윤재.
Nice.
그렇지.
요! 윤재 받아, 윤재 받아.
첩자야. 줘. 크리스 봐. 어, 크리스 봐. 됐다. 어! 까비.
아, 까비. 진짜 어려워.
하나, 하나. 윤재야, 윤재야, 윤재야. 왜 내려, 왜 내려. 바짝, 바짝.
앞에서, 앞에서. 아니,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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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거기 붙어. 윤재 거기 붙어.
좀만 뒤로 나와줄래?
어, 미안. 아, 근데 저, 저, 저 사람 잡는 작전 개 좋은.
음.
윤재, 윤재 뒤에 봐. 파포 봐, 파포가.
나가, 현동 나가. 오메.
지키자, 지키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야 돼.
Good. 오메.
씨, 에반데.
오. 침착하신데?
어, 진짜 저기서 몇 번 잡네.
근데 멤버를 좀 맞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맞춰?
<laughs> 아니, 지금 너무 희순아 나중에 한 명이.
어, 없어서. 아, 됐다. 해결.
Nice!
그렇지. 아, 까비.
어이!
아, 상훈 좋다.
형철아 사람 봐!
힘들면 교체야. 바로 힘나는 주문. 힘들면 교체. 아, 못 봤어.
그러면 이제 썸네일 나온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laughs> 아, 예, 자동으로.
저번에 니, 니가 존나 이상한 거 찍어가지고.
그냥 몰라 몰라 현동 몰라 그냥.
뭐야, 갑자기.
나와 희수야 나와.
맞다. 와우.
어우.
오, nice.
골대야?
어.
Nice!
역습이다. 천천히 그냥 올라가.
윤재야, 가져가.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
반대 형철이.
와! 까비, 아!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윤재야.
윤재야, 끝까지, 윤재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만 해.
비벼줘 비벼줘 비벼줘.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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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싼 건 치우면 돼.
재현아 힘들면 바꾸자.
와, 씨. 윤재야, 끝까지.
나 들어가도 돼? 너 들어갈래? 내가 들어가서 공격하는, 내가 들어가서 공격, 아니 수원이가 들어가서 공격하자.
아, 내가 굳이, 내가 굳이 들어갈 필요 없는 것 같아. 어, 어, 어.
수원이 안 뛰었으니까.
아, 그래, 수원이가 들어가자. 힘들면. 안에 없어! 잡자, 잡자, 잡자. 상훈이.
가운데가 너무 안 풀리긴 한데. Nice. 아 윤재 진짜.
아야, 저거는, 성수야, 저거 아니야, 저거는.
아니야 윤재. 아 윤재 저런 거 다 못 잡아.
야, 와, 와, 와,
레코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야야야 말하고 말하고 바꿔야지.
와, 내려와.
아.
아, 이거 상관없어, 어차피.
나 오늘 들어가면 되지.
바로 들어가면 돼. 우리가 못 봐서 그래.
나? <laughs> 들어오라고. 아무나 들어오라고.
<laughs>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 못 들었어?
어.
이번 쿼터 보이스가 좀 노다지네.
어허허.
<laughs>
아, 이번 이번 쿼터 이거 소리 꺼야 되겠는데?
가, 가가 가. 한 명씩 가. 땡겨, 땡겨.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나이스, 나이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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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윤재 한번 파, 그럴 때. 개 위험했다. 와, 졸라 위험했어.
결과만 좋으면 됐어.
어. 아니, 이러면 저런 거 내가 하면 욕 먹는다고 알지?
어.
<laughs> 아!
아, 좀 어렵다. 높이가 어려운 높이.
어.
저건 그 배로 쳐야 될 것 같아.
그 중간 아니야?
둘 중 하나는 걸려라.
재현아 가, 끝까지 가. 재현아 끝까지 가. 사람 봐, 사람 봐. 공 보지 말고 사람 봐. 너 해도 돼, 너 해도 돼, 너 해도 돼, 너 해도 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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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느려, 느려. 어, 느려, 느려. 새끼 쟤 힘든 것 같아 지금. 멀리. 형철아.
아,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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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윤재. 현동 거, 현동 거. 끝까지 사람, 사람 따라가, 사람 따라가. 나이스. 그렇지. 너 들어가, 너 들어가.
반대.
반대.
굉장히 침착하게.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그거, 그거 마무리.
한 번만 지켜보지. 한 번만 잡아보지.
방금 거 난 바로 하는 게 나아.
찬다, 찬다, 찬다.
내려야 돼, 얘들아, 내려. 얘들아, 내려야 된다고.
윤재야, 박아, 박아, 박아.
아니, 네. 톡.
아이고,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씨발, 좆됐다.
아, 안 돼. 아, 다행이다, 씨.
와, 윤재 진짜 진짜 너 하늘이 살렸다.
진짜 안일하게 하지 마, 안일하게만. 안일건이야 지금 너무 안일건이야.
쟤 좀 힘든 것 같아 쟤도. 쟤 아까 순간 멍 때리더라고. 자 끝까지. Nice. Good. 윤재.
아, 진짜 잘한다. 한 대. 그렇지. 코레 코레.
수원이 간다. 수원이 간다.
나와 나와 나와.
네. 어. 아야 일단 나가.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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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공 나가면.
나와 나와 나와.
아 상훈이 나가. 상훈이 나가.
지금 너가 들어간 게 나을 것 같은 수비.
나 그럴까? 그래 그럴까 그랬나?
자, 어쩔 수 없지.
자 이제 이제 일 분 남았어.
아이고 까비.
아 다시 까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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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민영이 가야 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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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민영이 가야 돼. 아 수원 나이스 치. 지키자 지키자.
한 대 한 대. 그렇지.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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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성 뒤에 현성 뒤에. 수원아 사람 봐. 뒤에 사람 봐. 사람 따라가.
수원아 너가 이제 저기 봐.
수원아 아까 너가 형철이가 했던 거 형철이가 했던 거.
얘들아 지금 에너지 좀 떨어졌다.
민영아 뒤에 민영아 뒤에.
확실하게. 어 잡아.
나이스. 아 형철아 고생했다.
어, 방금 좀 찔러가지고.
아 그래?
접수였어? 해결! 나이스!
뭔데?
진짜 개잘 넣어. 아 상훈 나이스.
강원이 오른쪽이 좋아.
상훈이는 저기가 편해.
음.
편안하죠. 아니 쓰지도 않는데. 현동 뒤로 가야 돼. 그거 나오면 안 된다. 그거 나오면 안 된다. 상훈 하나 내려. 상훈 하나 내려.
확실하게 확실하게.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수비 좋아.
한시가 미리 좀 돌려놔야 될 것 같아 볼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막공하겠습니다.
가운데. 야, 오케이.
아 까비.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아요?